체류형 쉼터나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도로 지분까지 확보해 놓은 토지입니다. 저수지 시립공원에 가까이 있는 토지로 생산관리지역 198평과 495평 두 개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하지 않으신 시청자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원이부동산TV입니다. 여기 저수지 보이는데요. 세종시민의 휴식공간 고복저수지 시립공원입니다. 호수 주변으로 길게 산책로가 준비되어 있고요. 유명한 음식점과 카페가 여럿 있어서 찾는 분들이 많은 곳입니다. 이곳에서 약 1km 정도 되는 거리에 있는 우리 토지입니다. 지금 한창 커가고 있는 조치원읍이 가깝고요. 세종시 신도심도 반경 7km 정도 거리에 있네요. 두세 달 후면 토지보상금이 풀릴 예정인 84만 평 세종 스마트 국가산업단지가 세종 신도심 가기 전에 있어요. 이곳에서 바로 아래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장에서 설명 한번 들어보실까요?
저는 지금 세종시 연서면 용암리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진 않는데 고복저수지입니다. 고복저수지. 고복저수지에서 한 500m 정도 들어와서 이렇게 마을로 빠져 들어오면 바로 있습니다. 우리 토지 앞에 이렇게 전원주택지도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보강토 블록으로 해서 전원주택지를 서너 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 전원주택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저 산 위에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저거는 서울 세종 고속도로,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곳이에요. 저 앞쪽으로도 저 공사가 진행 중에 있죠. 자, 들어가는 길은 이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마을 들어가는 길인데 길이 상당히 넓죠. 예, 이 넓은 길에서 자, 이렇게 여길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도로가 이제 지분으로 나누어 드리는 거예요. 두 필지 지분으로 나누어 드립니다. 자, 저 안에 있는 주택지을 토지거든요. 도로도 이렇게 지분으로 확보를 해 놓았고, 자, 첫 번째 바로 앞에 있는 토지는 175평이고요. 뒤쪽에 있는 것은 436평이고, 이렇게 두 개 필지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 배추가 잘 자라고 있는 이 토지는 아니고요. 이 토지 안쪽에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복숭아 나무도 이렇게 있고요. 도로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놨어요. 이제 지분으로 해서 여기 토지 들어올 수 있도록 토지 주인께서 노력을 많이 한 모양이네요. 자, 첫 번째 토지입니다. 자, 이 토지예요. 자, 지목은 과수원으로 되어 있네요. 과수원. 577제곱미터 175평이고요. 지금 들어오면서 말씀드렸던 이 도로 지분, 네, 도로 지분 23평이 또 있어요. 77제곱미터 23평 이렇게 해서 합계 654제곱미터 198평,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모양은 입구 쪽이 약간 넓고 뒤쪽은 약간 좁아요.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고요. 아, 햇살이, 가을 햇살이 좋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경계를 확인해 드리기 위해서, 자, 토지가 이렇게 넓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네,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네, 577제곱미터 175평과 도로지분 77제곱미터 23평 합해서 654제곱미터 198평, 예, 생산관리지역 토지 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예. 이어서 이제 두 번째 토지인데요. 예, 방금 소개시켜드렸던 첫 번째 토지의 안쪽에 있는 토지예요. 좀 토지가 커서 모양도 예쁘게 잘 나오죠. 네. 이 토지도 지목이 과수원입니다. 지목이 과수원이고, 면적이 1443제곱미터 436평과 도로지분 193제곱미터 58평, 네, 이렇게 합해서 1636제곱미터, 네, 495평. 거의 500평 가까이 돼요. 크죠? 네. 자, 이 토지는 이렇게 개울을 접하고 있네요. 네. 개울. 물이 흐르는데 저 위에서 지금 고속도로 공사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물이 약간 흙탕물입니다. 자, 여기도 나무를 이렇게 심어놨고요. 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조경수도 심어져 있고, 이 나무는 뭔가 이파리가 다 떨어져 가지고 내가 나무에 대해서 조예가 별로 없어서, 자, 안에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서 또 입구 쪽을 바라보면서도 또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뒤쪽으로 삥 돌아가면서 개울입니다. 여기는 개울이 상당히 넓네요. 네, 여기 개울이 넓습니다. 자, 야, 이렇게 거의 500평이 되기 때문에 토지가 상당히 넓습니다. 모양도 이쁘고요. 여기 나무 있는 곳은 이제 멀칭을 해놔서 풀이 자라지 않도록 해놨습니다만, 그래도 올해 되면 풀이 자랍니다. 세종시 연서면 용암리 고복저수지 가까운 곳에 있는 생산관리지역 토지 두 필지, 하나는 198평과 하나는 495평, 이렇게 두 개 도로 지분까지 포함해서 매물입니다. 저 앞쪽에 전원주택지 만들어 놓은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우리 마을이 이렇게 아늑하게 있습니다.
매물 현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세종특별자치시 연서면 용암리입니다. 고복저수지 시립공원 바로 근처에 있고요. 조치원과 세종스마트국가산업단지가 반경 4 내지 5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지목은 과수원이고요. 면적은 654제곱미터 198평과 1636제곱미터 495평 두 개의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현재 과수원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도로는 4m 도로 지분을 두 개의 토지에서 나누어 가지고 있고요. 바로 앞에는 전원주택단지가 조성되어 있는데 이 단지에 전원주택이 들어선다면 이웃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체류형 쉼터로 활용이 가능한 세종시 연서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세종 원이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어느 곳이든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